매맞는 여성 증후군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맞는 여성 증후군은 일반적으로 이런 친숙한 연인이나 남편에 의해서 혹은 아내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정신적, 이런 성적, 신체적, 행동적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심리적 이런 트라우마로 볼 수 있고요. 상담을 오게 되는 이런 커플들, 부부들을 보면 10쌍 중에, 10커플 중에 두세 커플은 이런 남편이나 아내의 폭행, 폭언 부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나를 사랑하니까 우리가 서로 노력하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이런 관계에서 서로가 계속적으로 부정적으로 학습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데요. 이런 아내나 남편, 이런 커플, 연인, 혹은 그게 남성이기도 하고 여성이기도 하나 서로에 대해서 폭언, 폭행뿐 아니라 모멸스러운 태도, 나를 무시하는 뉘앙스, 표정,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동등한 관계가 아닌 한쪽의 일방적인 관계와 요구에 맞춰가면서도 관계를 유지해가려는 이런 부부와 커플들이 10분 중에서는 두세 분 정도가 매맞는 여성 증후군, 매맞는 남성 증후군으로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매맞는 여성 증후군으로 인해서 남편이나 연인에게 이런 매를 맞거나 폭언, 폭행, 이런 성적, 신체적, 정신적, 이런 행동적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으나 남성들 역시 연인이나 아내로부터 이런 신체적, 정신적, 심리적, 성적, 행동적 피해를 보는 경우 역시 있다라는 부분. 그러나 여성들에 비해서 남성 증후군이 많이 부각되지 않은 이유는 남자라는 이런 자존심 때문에 쉬쉬하거나 오히려 혼자 더 처리하려고 하거나 쉽게 드러내지 못하다 보니까 여성 증후군에 비해서는 매맞는 남성 증후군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 있으나 이런 50, 60대의 은퇴 후에 경제력을 잃은 남성들이나 혹은 20, 30대의 연인, 아내에게 신체적, 정신적 이런 폭언과 폭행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경우도 꽤 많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런 매맞는 여성 증후군에 있어서는 남편과 잘 지내려면 화를 내지 않도록, 나를 때리거나 이런 나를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늘 두려움에 떨고 있으며 불안에 떨고 있으며 그래서 이런 서로에게 주종관계가 되게 됩니다. 동등한 인격적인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이런 매맞는 여성 증후군을 경험하는 여성들은 이런 남성이나 연인 남편에게 늘 주종관계로 복종적으로 대하게 되며 타인의 요구에 거절하지 못하게 되며 어떻게든 내가 화를 내지 않도록, 나를 때리지 않도록, 나에게 이런 폭언이나 폭행을 가하지 않도록 내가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뭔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해서 자신감과 자존감이 떨어지며 나란 사람은 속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늘 반복해서 매를 맞고도 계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혹은 관계를 끊어봤더니 몇 달 동안 알코올릭이 되거나 이런 내가 쇼핑 중독이 되거나 폭식증이 돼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더라. 그래서 의존관계, 관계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다시 관계를 유지하게 되거나, 그렇다면 건강한 관계로 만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방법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그리고 항상 이런 관계에 있어서 두려움과 불안, 위축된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남편 비율을 맞추게 되고 남자친구 비율을 맞추게 되고 하라는 대로 하게 되고, 그리고 남편이 화를 내고 나를 때린 거는 내가 뭔가 잘못해서이고 내가 잘하면 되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질 거고, 이런 헛된 기대, 그리고 내가 노력하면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거, 그리고 이 남편, 이 또 남자친구 내가 없으면 못 살 거다, 내가 떠나면 죽을 거다, 본인이 마치 전능자인 것처럼 남편과 아내를 내가 사랑하고 내가 지켜주고 내가 옆에 있어야, 그래서 어떤 내가 이렇게 피해를 보는 부분들을 나도 모르게 당연시 여기거나 내가 받아들여야 될 숙명처럼 여기게 돼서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이런 보복이나 우리 가족에서 해를 가할 것 같은 역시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관계가 지속되고 계속적인 피해를 보게 되는 관계가 유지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폭행과 폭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폭력과 폭언, 이런 신체, 정서, 성적, 심리적, 행동적인 피해를 보게 되는 행동들은 정당한 처벌을 받아야 되게 마땅하며 경찰, 가족, 주변, 지인들에게 알리고 신고해야 되는 것이 맞으며, 상대가 변할 거라는 기대, 상대가 나아질 거라는 기대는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잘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기대 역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잘못된 행동에 대한 처벌, 그리고 정당한 대가, 주변과 지인들과 나를 지켜주고 함께 해결해 줄 수 있는 지지그룹의 모임, 내가 나 자신을 지키고 사랑할 줄 아는 방법에 대해서 나 역시 이런 심리적 또 정신적으로 학대받고 피해받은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심리상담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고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를 나 자신에도 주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